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제가 이제 입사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. 기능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약간 손 트래킹? 뭐 사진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좀 트래킹이 잘 안 잡히는 거는 이제 손 트래킹으로 해서 잡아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어려웠었어요. 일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일단 로토가 제일 힘들고 약간 땄다가 좀 막 울렁거려서 이제 다시 따고 막 그랬던 적이 좀 많아서, 또 제가 또 속도도 좀 느리기도 하고 이래서 그런 점이 또 힘들었어요. 그래서 사진 같은 경우에도 막 휙휙 이렇게 넘기고 막 구기고 막 이런 게 좀 힘들었었고, 그리고 초반에는 그 색감을 잘 볼 줄 몰라서 약간 어둡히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어두워지고, 아니면 모니터에 옛날 모니터 느낌도 또 있을 거고 전광판의 느낌도 있을 거고, 약간 뭐 그런 것도 이제 배워가면서 디테일을 좀 알게 됐고, 딱 제 적성에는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다만 좀 속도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고, 자유로운 분위기와 뭐 이렇게 회식도 자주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<clears throat> 일이 바빠도 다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이제 제가 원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 뭐 회사의 규모나 뭐 이름이나 작품은 당연히 유명하고 재밌고 하는 게 좋긴 하지만 작품까지는 좀 욕심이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그런 거에 초점을 둬서 저는 지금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 2달? 길면 이제 3달로 해서 그냥 그 기간에, 그러니까 3달 안에 만들어내는 것도 이제 그 시간도 저의 능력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딱 그 짧은 시간 안에 보여줄 수 있는 포포를 만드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면접을 보면서 회사의 위치도 중요하죠. 위치랑 뭐 규모, 아니면 남녀 비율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연령층도 중요하겠죠. 그런 거를 이제 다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서 저는 오히려 좋게 생각했던 데를 면접 봤을 때 다 별로였고 기대치가 높아서 그런가. 그리고 그냥 크게 생각 안 했는데 면접 보고 나서 긍정적이게 생각한 회사가 오히려 더 많았어서 면접을 많이 보고 첫 회사 잘 골라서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